오빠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야, 돌면 다 뚫어놔 나중에.
아!
아, 일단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난 배고파. 난 분명히 침대에서 잤는데?
안녕하세요. 요미티비의 요미입니다. 저희 이상한 곳에 왔는데요. 전 일단 요, 알지죠? 저, 여긴 브루테미 씨입니다.
무인도 아니야? 보이도.
여긴 까까마귀 씨 머리만 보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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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laughs> 으아, 오버하지 마세요. 와우, 와우, 와우. 신중해요.
이게 진짜 무슨 거야? 우리 무인도에 갇혔다!
여기 무인도야?
어.
이제 알았습니다. 저, 어, 저기 오두막 같은 곳이 있는데요.
진짜? 한번 가봅시다. 다쳐. 어, 근데 이쪽에 돌이 있는데요? 어, 뒤에 누가 있...
강아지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나와. 일어서!
아, 어제 비가 와서 무인도에서 비가 왔나봐요.
음, 아이, 쓰다듬어 주고. 음.
저 엉덩이가 젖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아니고. 아, 근데 저희 어떻게 해야 하죠? 일단 역할을 정합시다.
저는 오에스를 쓸게요.
에스오에스 말하는 거죠?
네, 저는 불을 펼게요.
그럼 저는, 어, 저는 일단 전 뭐 하죠?
아, 그는 고, 고기를 피워야죠.
그냥 카메라만 찍어.
먹을 게 없잖아.
아, 그냥 제가, 어, 제가 불 피울 테니까 당신은 먹을 거나 구하세요.
안 됩니다. 저 먹을 거 진짜 못 구해요.
먹을 거 구하세요.
아, 알았어요. 근데 이쪽에 보니까 밤이 엄청 많이 떨어졌다고요.
아, 그럼 밤이라도 주우세요. 전 불 피울 테니까요.
네.
일단 신영수 씨가 빨리 끝낼 것 같으니까 신영수 씨한테 먼저 카메라를 넘기겠습니다. 잠깐만요. 잠시 끊어지. 네, 네, 네.
그 맨 마지막 거. 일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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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제가 오에스를 쓸 건데요.
저기 저기 불을 다
S O S O S D S O S S O S S O S S O S S O S S O S S O S. 자, 이제 써보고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그냥 떨어뜨려주세요.
아이고, 첫 번째로 이것을 해줍니다. 그래요. 끝이고요. 아, 아니다. 이것을 아, 아니다. 좀, 좀 연하죠? 걔가 들고 이것을.
까까마귀 씨 되고 있나요?
근데 문제할 점은, 문제할 점은,
까까마귀 씨 잘 되고 있나요?
네,
아, 제가 새로운 소식을 알려줄게요. 요리는 제가 하겠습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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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 네네네.
전 요리가 할, 전 요리, 전 요리랑 불을 맡을게요.
저, 이 사람이 노래하면 전 죽습니다. 왜냐면 맛이 없기 때문이죠. 에휴, 에휴, 아, 아, 아휴, 됐다. 제가 이거 하는 게, 게로, 아, 잠깐. 제가 하는 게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전혀 안 어려, 아, 쉽다고 하실 텐데요. 이거 절대 안 쉽습니다. 이렇게 팍 하면 조금 진해집니다. 아, 아휴, 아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 S 그리고 그 다음에는 O입니다.
근데 이거 방탈출 아니야? 아 진짜 모른다.
에이, 에이, 에이. 또 해보겠습니다. 어, 어, 아씨, 좀 오늘 좀 쉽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아, 까까마귀 티비랑 요미티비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알림.
요술태미 티비도 있어요.
아, 맞다. 그 티비도 아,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어차피 어, 하진 않, 않으니까.
얘는 다음부터 찍으려고요. 힌드폰 바이바이. 그럼 모두 다 해주세요. 너무 오래 걸린다.
그리고 이걸 절대로 따라할 수, 따라해도 되지만 꼭 부모님들 허락을 받고 하세요. 아, 아 저는 저는 좀 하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의 어 다른 사람의 어 그걸 해주세요.
지금 저가 할 건데요. 밤을 따려고 하는데 밤이 진짜 어, 나무가 저기 있을 것 같은데 한, 한번 관상해 봅시다. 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건 꼭 밤이라도 꼭 성공하려고요. 이걸로 이걸 우와, 밤이 엄청 많이 나갔네요. 이제 이걸 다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여기요, 통이요.
그럼 끝! 이제 다른 사람을 해야 되니까 끝! 다른 사람 할게요.
네, 요미예요. 요미팀이가 요미가 빠질 수는 없겠죠? 저는 일단 불을 피워볼 거예요. 음, 어, 나무판이 필요한데. 어, 어, 저기 나무가 있네요. 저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 나무를, 아, 뭐지? 뭐야, 추천 동영상이잖아. 일단 필요 없고요. 어차피 와이파이도 안 돼요. 오비신은 그냥 어쩔 수 없이 물바위로 쓴 거예요.
됐다!
응? 뭐지? 일단 이 나무판을 갖고 왔는데요. 여기 제가 어? 사진 찍어버렸네. 제가 준비한
여미씨, 전 다 했으니까.
아, 네! 잘 했어? 일단 저는 이걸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불을 필게요.
저 일단 물고기 잡, 저 물고기 잡겠습니다.
힘들 것 같은데 또 쉬운 방법으로 해보죠.
지금 앞에 물고기가 많아서.
이게 마침 이게 필요하거든요.
아, 나까! 안 돼, 나까. 나 찾았다.
이거를 여기가 여기 홈이 파여 있는 나무가 있어요.
어, 나 찾았네.
아이, 계속 사진 찍기.
다 했어, 다?
이렇게 해가지고 쓱쓱쓱쓱쓱 해가지고 불을 피워볼게요.
그러면, 이것은, 이건 나 쳐야 돼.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 쑥이다! 이건 식량인 것 같거든요.
소금 없었다고 해?
이따가 이걸 요리할 때 써야겠어요.
너하게? 지금 없잖아.
일단 이건 여기, 일단 여기 보관해둘게요.
우리가 지금 없잖아. 있는 거지. 물고기가 없잖아.
그럼 다른 사람한테 그럼 넘어가 볼게요.
근데 걔도 근데 이건 가짜인 줄 알잖아.
저는 불을 펴야 해가지고 일단 넘어갈게요. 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럼 안녕!
자, 이제 또다시 자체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오 에스, 아니, 에스오에스를 썼고요. 보여드릴게요.
나도 도와줄게.
이거예요. 와, 대단하죠? <laughs>
야, 이거 꺼, 빨리. 불 꺼.
자, 저는 물고기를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물고기가 아니고요. 어쨌든,
영상 찍을 때 말해.
아, 잠깐만요.
영상 찍을
저희는 밤 씻고 있어요.
맞아요. 밤이 깨끗해야 맛있으니까. 근데 밤을 태울 건데.
너 우리 손 씻었나?
어?
씻었다고 해. 나는 불을 일단 피워야 하는데 일단 밤, 밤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아니야, 내가 너가 빨리 불 펴. 밤이
아니, 근데 어차피 이따 필요해. 요리할 때 필요해.
고기 잡을 때 쓰면 딱 좋은 게 있지.
깨끗해진 거는 이렇게 탈탈 털어주세요. 나 요리를 해본 적이 많거든요. 이렇게 탈탈 털어가지고 여기 일단 넣고
여기 물고기 천지예요.
야, 왜 너는 아예 요즘 듣지 말아요. 아이들이 그러면 다 씻고야 돼.
기다려보세요. 제가 접시를 갖고 올게요.
유튜브 찍어.
아, 잠깐만요.
제가 접시를 갖고 왔어요. 제가 이따가 밤, 밤 할 때 쓰려고 한 건데
지금
일단 이렇게 살짝 쳐가지고
아, 잠깐, 나 손, 야, 나 손 좀 씻어야겠다.
어, 수다. 씻, 씻어. 지금 됐어. 됐다고. 아니, 됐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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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고.
아, 됐다.
살짝.
이거 딱 손을 잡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다 하면 안 돼. 하고 있다고 말해야지.
으차.
동영상 찍고 있지 마.
그럼 너가 너가 하고 있다고 해.
됐다.
이제 김만 김간한테 이따가 줘.
아, 이거, 이거 다 됐는데요. 먼저 이 밤부터 빼겠습니다.
야, 지금 제가 밤을 씻고 있는데
밤을 씻고 있어가지고 좀 시간 걸릴 텐데 괜찮.
좀 시간을 걸릴 텐데 친구 좀 불러올게요.
알았어.
아니, 왜 이걸 다 날리고 그래?
야, 내가 요리해본 적 있지?
어, 그치. 아니, 왜 다 날리고 그래?
어디에 놔야 되는데, 아, 진짜 진작 말해야지.
아니, 뭐야, 이거 빈 거잖아!
빈 건 다 뺄게요. 일단 도토리가 먹었나봐요.
도토리가 아니라 다람쥐, 이 바보야.
아, 다람쥐가, 아, 도토리가 왜 먹니?
아,
근데 일단 아니, 이건 다 버릴게요. 부셔진 건. 아, 이건 다 버리고요.
아빠야, 아빠야, 아빠야 해.
어, 이건 맞아? 아, 이거 왜 돌이 있네? 꺼져.
아, 이제 뭐.
아, 이거 뭔데?
아, 그거 버려!
허?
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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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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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팬티 젖어.
자, 이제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물고기를 넣겠습니다.
야, 물고기 나나나.
에.
물고기. 포독포독, 포독. 아.
좋아, 또
자, 저는 이 밤을 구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포도.
일단 이걸 다 숨을 막히게 해줄게요. 다 죽었습니다. 일단 안, 이제 안 움직일 건데 일단 이걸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여기 딱 비세요.
일단 조금만 기다리면 될 건데 일단 한 시간만 기다려주세요. 아니면 일 분이나. 바이바이.
아, 됐다. 아이고, 너무 빨리 기다렸죠. 이거 물고기의 상태입니다. 예, 물고기.
물고기가 무슨 못생기게 이런
노력하고 있는 심희경 씨.
아주 착하군요. 근데 이, 무슨 여기에 불량 같아요.
자, 이제
뭐가 여기에
저기요, 여기 티켓 못 받나요?
여기 있습니다.
티켓 주세요.
이거 다 일단 다 고기로 만들어.
뭔.
김민관 지금 찍고 있는 거야? 김민관 찍고 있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 김민관 도와주는. 다음 편에 계속. 아, 근데 저희가 너무 시간이 많. 근데 이게 통화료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다음 다음 화에 계속할게요. 그럼 안녕.